오늘은 온 인생을 예술에 바친 한 남자의 이야기를 되돌아보겠습니다. 그의 웃음은 여러 세대의 관객들의 기억 속에 자리 잡았습니다. 코미디언 이용식은 수십 년 동안 한국 청중에게 친숙한 이름이었습니다. 72세의 나이에도 그는 코미디 아이콘으로 남아있으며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TV쇼, 라디오 방송, 그리고 일상 속에서도 즐거움과 웃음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사건이 발생했는데 이용식에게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그의 이야기는 예술가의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큰 사건과 깊은 상실, 생사의 순간을 겪었던 한 남자의 여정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이 이야기는 결의, 가족에 대한 사랑, 그리고 살고자 하는 강한 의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용식은 1970년대에 예술계에 입문했는데 이 시기는 한국 코미디가 아직 자리를 잡지 못하고 있던 시기였다. 하지만 그의 출발점이 코미디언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는 음악부터 시작했습니다. 작은 무대에 서서 기타를 들고 노래를 불렀습니다. 젊은 시절 그는 가수이자 음악가였으며 레스토랑과 작은 카페에서 음악을 연주했습니다. 1972년 청평 어쿠스틱 기타 페스티벌에서 이용식이 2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적 재능에 대한 증거이다. 하지만 운명은 다르게 흘러갔습니다. 예상치 못한 기회로 인해 그는 코미디 무대에 오르게 됐습니다. 그는 절친한 친구이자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만들어준 사람인 박은수를 만났다. 그를 이끌어 코미디계에 입문할 기회를 준 사람이 바로 박은수였고 그 후부터 모든 게 바뀌었다. 그는 1975년 MBC 오디션을 통해 개그맨으로 정식 데뷔했다. 그는 처음부터 한국 코미디 무대에 완전히 새로운 색깔을 가져왔습니다. 우아한 연기 스타일, 독특한 유머러스한 스타일, 단순하고 친밀하면서도 지성이 넘치는 스타일입니다. 그는 독특한 외모와 목소리로 청중의 마음을 빠르게 사로잡았습니다. 1980년대 텔레비전이 붐을 이루던 시절 이용식은 일련의 인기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경력에서 가장 큰 이정표는 아마도 19년 동안 그와 함께 해온 어린이 프로그램인 포포포일 것이다. 포포포는 그가 자신의 입장을 주장하는데 도움을 준 것뿐만 아니라 그를 여러 세대의 한국 어린이들의 가까운 친구로 만들었습니다. 순수한 웃음과 의미 있는 교훈을 제공하는 재미있고 친근한 프로그램입니다. 포포포라고 하면 사람들은 밝은 얼굴과 따뜻한 목소리, 매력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이용식 씨의 이미지를 먼저 떠올릴 것이다. 이 쇼 덕분에 그는 단순한 코미디언이 아니라 온 한국 가족에게 사랑받는 인물, 어린 시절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의 명성과 성공에도 불구하고 이용식의 삶은 고통과 어려움 없이 지나간 것은 아니었습니다. 23년 전 그의 아버지는 심장마비로 사망했습니다. 그 상실은 그의 마음에 큰 공허함을 남겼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도 같은 질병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촬영 세션 중에 그는 가슴 통증과 호흡곤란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눈 깜짝할 새에 그는 쓰러졌습니다. 심장마비가 갑자기 찾아와 그의 생명을 위협했습니다. 그는 병원 침대에서 당시 겨우 6살이었던 어린 딸 수민이 병실 문 옆에 서서 눈물을 글썽이며 아버지를 위해 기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순간 그는 포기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살아남기로 결심하고 아이가 자라는 모습을 계속 지켜보기 위해 싸우기로 결심하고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렇게 했습니다. 수술 후 그는 회복되었지만 그의 건강 상태는 이전과 같지 않았습니다. 그는 심장 문제를 겪었고 장기적인 치료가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코 낙관주의를 잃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무대에 서고 청중에게 기여하고 웃음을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의 딸 이수민이 임신했습니다. 이번에는 그가 그 어느 때보다 건강하게 살아야 할 또 다른 이유가 생겼습니다. 그는 생활 방식을 바꾸고 적당히 식사하고 규칙적으로 운동했습니다. 그는 손녀가 태어나는 것을 보기 위해 15kg를 감량하고 건강을 엄격히 관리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왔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손녀를 품에 안았을 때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압도적인 기쁨, 전례 없는 행복감. 이용식 씨는 딸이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뒤 손녀의 성장을 지켜보기 위해 자신의 생활 방식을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건강한 식단을 따르고 규칙적으로 운동하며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합니다.
그 결과 그는 15kg를 감량했고 이전보다 건강이 좋아졌습니다. 그는 손녀가 태어났을 때 새로운 동기를 얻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는 손주들이 날마다 자라나는 것을 보며 이제는 매일이 기쁨으로 가득 찼다고 종종 프로그램에서 공유합니다. 그는 할아버지일 뿐만 아니라 손주들과 놀고 이야기를 들려주고 자신의 삶에서 배운 귀중한 교훈을 가르치는 동반자이기도 합니다. 이용식은 예전처럼 코미디 무대에 자주 등장하지는 않지만 여전히 일부 TV 프로그램에 특별 게스트로 참여하고 있다. 그는 코미디를 가르치는 강사로 초대되어 자신의 경험과 비법을 젊은 세대의 예술가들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는 코미디가 사람들을 웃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삶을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는데 도움이 되는 예술이라고 믿습니다. 그는 또한 자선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어려운 환경에 처한 사람들을 돕고 있습니다. 그는 인생이 아무리 힘들어도 사랑과 인내심이 있다면 누구나 극복할 수 있다고 늘 강조했습니다. 이용식 씨는 인생의 모든 사건을 겪고도 지금은 가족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긴다. 그는 종종 팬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은 쉽지 않을 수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계속 웃는 것입니다. 당신이 웃으면 세상도 당신과 함께 웃습니다. 그는 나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모든 사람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끊임없이 전달합니다. 그는 매일 산책을 하고 손녀와 놀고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시간을 보내고 가끔은 쇼에도 출연해 청중에게 기쁨을 선사합니다. 그의 여정을 되돌아보면 사람들은 그를 재능 있는 코미디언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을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한 동기로 바꾸는 방법을 항상 아는 결단력 있는 사람으로 봅니다. 이용식 선생이 앞으로도 가족과 함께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낙관적인 정신을 잃지 않으며 앞으로도 많은 세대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로 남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현재 이용식 씨는 가족과 손주들과 함께 즐거운 삶을 살고 있다. 그는 더 이상 큰 무대의 인물이 아니지만 사랑하는 사람들의 눈에는 여전히 영웅이며 힘과 사랑의 상징입니다. 평생을 사람들을 웃게 만드는 데 바친 남자. 이제 그는 자신의 가족에게서 행복을 찾습니다. 그의 여정을 되돌아보면 사람들은 그를 재능 있는 코미디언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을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한 동기로 바꾸는 방법을 항상 아는 결단력 있는 사람으로 봅니다. 이용식 선생이 앞으로도 가족과 함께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낙관적인 정신을 잃지 않으며 앞으로도 많은 세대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로 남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건강하고 평화로우며 모든 사람에게 미소를 가져다 주는데 계속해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